오늘도 하루가 어땠나요? 어제보다 좋은 일들이 많았나요? 힘들고 고단한 일 많아도 오늘보다 좋은 내일이 또 오겠죠.
그대 가슴 속에 가득 마음속에 가득 담은 행복한 일들, 소중히 간직한 것들 생각하면 내일도 즐거울 수 있겠죠. 다시 힘을 내 내일을 준비해.
멈춰있지 말아요. 숨을 크게 내쉬고 고개 들어 하늘을 바라봐. 항상 꿈꾸던 아름다운 세상, 널 품어줄 세상, 그렇게 나가는 거야.
가끔 힘이 들어도 때론 눈물 날 때도 뒤에 처진 기분에 멈춰버리고 싶을 때 더 멋진 내일이 있다는 걸 잊지는 말아요. 조금씩 꼭 힘을 내야 해.
그대 막연하게 가득 기억 속에 가득 꿈꿔왔었던 일들, 간절히 간직한 것들, 수줍게 다짐했던 수많았던 꿈들을 혹시 지금껏 잊고 살았나요?
멈춰있지 말아요. 숨을 크게 내쉬고 고개 들어 하늘을 바라봐. 항상 꿈꾸던 아름다운 세상, 널 품어줄 세상, 그렇게 나가는 거야.
가끔 힘이 들어도 때론 눈물 날 때도 뒤에 처진 기분에 멈춰버리고 싶을 때 더 멋진 내일이 있다는 걸
일자리를 줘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줌마들하고 일을 같이 열심히 재밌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원숙이에요. 작년에도 요 반장일을 맡아서 했는데 올해도 또 이걸 시켜주셔갖고 작년과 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 인형극으로 들어와서 나의 초월해서 너무 즐겁고 또 아이들과 함께 있으니까 내 자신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작년도에는 인형극이 어린이집이나 학교 이런 데만 주로 갔거든요. 근데 올해는 요양원이나 노인들 계신데 또 가서 우리 옛날 노래도 불러드리고 동요도 부르고 유희도 하고 율동도 하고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인형극 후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16년도에는 지금 활동을 하게 돼서 진짜 즐겁고 감사합니다. 잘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화이팅!
재밌게 기분 좋게 해서 16년도에 또 시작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올해도 좀 더 작년보다 좀 더 세련되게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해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을 하니까 좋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고 이제 좋은 일도 많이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요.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2016년에요. 우리 직원들과 함께 이렇게 즐겁게 일한 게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동대전 작은 도서관 우리 일자리 줘서 정말 기쁘고 즐거워요. 그리고 여기 일하는 분들 다 사람들이 좋아서 기쁘고 즐겁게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서관 팀들 열심히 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2016년도에도 노인 일자리를 아주 열심히 할 테니까 또 내년에 뽑아주세요.
우리는 1년 동안 성심성의껏 호자신 노인들을 위해서 나오기 때문에 언제나 깨끗이 내 집처럼 깨끗이 해줄 생각입니다.
말법도 하고요.
화이팅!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한글 일반 여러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고 여건이 되고 또 저에게 그렇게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년처럼 더 밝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올해도 우리 여러 우리 학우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때론 눈물 날 때도 뒤에 처진 기분에 멈춰버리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는 윤지혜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희 노인 일자리 어르신들이 복지관에서 열심히 일해주시는 덕분에 저희 복지관이 참 활기가 넘쳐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르신들 건강하게 오랫동안 같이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푸드마켓 2호점 자원봉사 담당자 유정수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저희 어르신들 고생이 많으실 텐데 잘 부탁드리겠고요. 건강하시게 한 해 동안 일 열심히 잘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눔의 지역 아동센터예요. 이것은 아이들이 공부하고 보호도 필요하고 급식도 하고 여러 가지 문화체험도 하고 학습도 하는 곳인데 우리 어르신들이 오셔서 깔끔하게 청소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특히 올해는 네 분이 오셔서 구석구석마다 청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올해 저희들 깨끗하게 생활할게요. 어르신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화이팅!
멈춰버리고 싶을 때 더 멋진 내일이 있다는 걸 잊지는 말아요. 조금씩 꼭 힘을 내야 해.